쫑, 그렇게 가는 게 좋아? 그렇게 가는 게 좋아요? 쫑이님.
쫑.
도착.
자, 쫑이 좀 내려놔. 쫑. 아, 근데 너무 일찍 와서 저희가 제일 처음이에요.
아무도 없어요.
<laughs> 정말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.
주인, 아, 여기 민박 주인이 그럼 일찍 오셨다.
주인보다 더 일찍 도착했어요, 지금.
짜잔.
쫑이도 지금 신나가지고 아주 멘붕 상태.
계곡이나 보러 가자, 내려가서.
우와, 계곡 진짜 좋다, 그치?
어. 아, 저기 물 되게 깊어 보이지 않냐, 지금은?
응. 사람도 없고. 쫑이도 좋아? 짱! 짱! <laughs> 쫑이 아까부터 계속 웃고 있어. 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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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쫑이 지, 지금 사람 없어서! 야, 어디가?
피서를 즐기고 있는 강아지. 지금 간식을 먹고. 벌써 다 먹었어.
흡입하냐? 간식을?
쫑이 진짜 간식 흡입했어, 너.
어? 짜잔! 무서워. 음, 알아, 알아. 아, 재밌어.
아니, 물튀기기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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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미안해. 가만히 있어, 앉아. 그냥 앉아.
앉아. 불안한가 봐.
어.
좀 재밌어?
아니, 재미없어.
아이스박스에 다 있어, 야채.
그러니까 야채 없어.
고기, 맛있는 고기, 맛있는 고기.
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 치고 빠지는 거 알지? 맛있는 고기. 메뉴. 돼지 껍데기 사전.
그냥 막상. 아, 근데 맵다, 야.
되게 맛있어 보여.
언제? 가고 싶어? 안 먹고 싶어?
어, 될 것 같지 않아? 새우밭에 많아. 아, 양파 할걸.